안녕하세요. 게으른 강사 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냐고요? 자, 우리 이제 앞판을 그리셨으니까, 청바지 앞판을 그리셨으니까 뒷판도 그리셔야 되겠죠? 자, 뒷판도 그리셔야 되는데 여기다 그래서 저는 앞판을 오렸어요. 우리 기본 바지 했을 때 한번 해보셨죠? 앞판을 오려서 밑에다가 다음 그릴 종이 넣고 핀으로 맨 밑에 하고 여기 미디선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는데 두 군데 핀을 꽂았습니다. 앞판을 원선대로 다 오리셨는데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러 보라고 여기, 여기 표시를 드렸거든요. 요 부분에서 하고 앞부분만, 요 부분만 조금 여유를 두고 종이를 잘랐어요. 여기 나중에 쓸 거, 쓸모가 있어서 자른 거니까 여러분도 오리실 때 조금만 더 여유를 주시고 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데는 선대로 그대로 오렸습니다. 아시겠죠? 요 부분만 앞에 앞 센터 프론트 라인하고 허벅지 라인 쪽에 앞선 여기까지만 조금 남겨 놓으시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종이, 뭐 그 이상 좀 남겨 놓으셔도 상관없지만 그 정도 남겨 놓으시고 그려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요 부분 보셨으면 얘는 뺄게요. 노란색 위에다 노란색 올려놓으니까 잘 표시가 안 나서. 자, 이제 그리셨으면 그 다음에 하실 게 뭐가 있었던가요? 우리 가로선. 얘도 역시 항상 가로선부터입니다. 쭉 올리셔서 밑단을 여기서 밑선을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밑선을 쫙 연결선을 쫙 그려주시고 연장선 그리시는 거예요. 연장선을 딱 그리신 다음에 무릎선, 무릎선도 연장선을 그리셔야 되겠죠? 쭉 양쪽으로 쭉. 자, 그 다음에 미디선, 미디선은 저쪽으로만 좀 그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힙선은 이쪽으로만 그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앞쪽으로 이렇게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허리선은 자 보세요. 원래 그렸던 기본선에서 영 점 칠 올렸죠. 영 점 칠 올린 거를 원래 그린 선과 평행이 되게 옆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시거나 이렇게 내려오시면 안 되고 요 선과 평행이 되게 위로 해서 이렇게 옆으로만 그렸습니다. 자, 그래서 밑단 일 센티미터, 무릎선, 미디선, 힙선, 허리선을 다 복사하셨어요. 자, 우리 아까 앞판에서 사분의 밑단 둘레 빼기 일 센티미터 했으니까 뺀 거에 두 배만큼 나가셔서 선을 그려주세요. 무릎선까지 그리시는데 무릎선까지만 그리지 마시고 항상 위로 조금 더 올리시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양옆으로 이 센티미터를 만큼 나오셔서 자, 연장선을 그리시는 여기도 마찬가지 무릎선보다 조금 더 위로 이렇게 그리셨어요. 그리셨죠? 그 다음에 자, 요 부분 미디선, 비록 여기 종이 남겼지만 여기 표시한 데가 있죠. 여기 샵 부분 나온 데서부터 요로 가시는데 얼마만큼 가시냐? 십육 분의 힙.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육 분의 힙 빼기 일 센티미터를 했지만 여기서 나가는 건 십육 분의 힙만큼 가셔서 점을 찍으세요. 그래서 조금 밑으로 그어주시고 이 교차점에서 밑으로 일 점 오 정도 내리셔서 점을 하나 찍어주세요. 교차점을 만드셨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십시오. 요 선하고 여기 중심 교차점 있죠? 요 선. 요 선을 연결해 줄 거예요. 요렇게. 네, 우리 먼저 해봤죠? 여기서 들어서 종이를 살짝 들어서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테이프를 붙이시면 안 돼요. 요렇게 해서 밑으로, 제가 종이가 두꺼워서 잘 그려지진 않지만 여기까지 직선을 그리셨습니다. 자, 요렇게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긴 잠시 밀어두시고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시는데, 자, 여기 잘리지 말고 우리 허리 완성선 있죠. 여기 벨트를 잘라내시면 안 돼요. 벨트 잘라내시 마시고 벨트에서 안으로 오 센티미터 들어가시고 오 센티미터 들어간 데서 삼 센티미터 올라간 자리, 여기서 오 센티미터 들어가시고 삼 센티미터 올라간 자리를 찾으셔서 점을 찍으세요. 그 다음에 이 자리하고 요 교차점하고 여기 원래 기본선이었던 데를 연결하셔야 되는데, 자, 보십시오. 다시 한번 우리가 여기 일 센티미터 들어갔던 선 있죠. 벨트 기본선에서 일 센티미터 들어갔던 요 선에서부터 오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가고 오 센티미터 들어간 데서 위로 삼 센티미터 올라간 자리, 그러셔서 점 찍으셔서 요 자리하고 우리 기본선 사, 여기 기본에서 사분의 힙 더하기 여유분 빼기 일 했던 요 선하고를 연결해 주실 건데, 얘도 겉에다가 아니라 요렇게 잡으셔서 요 선에서 쫙 연결을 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랬더니 여기 들고 요렇게 선이 나왔어요. 그죠? 자, 그 다음 피시고 이 선에서 사선으로 나오시는데 교차점에서 이쪽으로 얼마다? 사분의 허리둘레 더하기 다트 이 센티미터만큼 나오셔서 점을 하나 찍으세요. 자, 그러셔서 요 선하고 두 선을 연결 하셨죠? 자, 여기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아까 제가 좀 접었어요. 힙선에서 여기 교차점 요자리 여기에서부터 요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사분의 힙 더하기 여유분, 여유분은 앞판에서 안 주셨다면 뒷판에도 주시면 안 돼요. 여유분 더하기 앞에서 뺐던 일 센티미터를 뒤에다 붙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점을 하나 찍으시고 요렇게 하신 다음에 곡자를 맞추시는데, 자, 여기 곡자 십이라고 써있네요. 얘도 역시 십일을 맞춰서 여기랑 요 위에 허리선하고를 연결.
하셨습니까? 연결하실 때도 저도 조금 더 연장선을 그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역시 곡자를 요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무릎선하고 여기를 연결해 주시는데 요 교차점보다 영 점 오 나와서 점을 하나 찍어주세요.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나와 점 찍고 무릎선하고 여기 영 점 오 선하고 연결. 여기는 곡자를 이렇게 쓰셨죠. 그러면 여기가 연결이 안 됐어요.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자, 그럼 요 선이 잘 원만한 선이 됐네요. 자, 이 패턴에서 제일 어려운 이 요 부분, 샷 부분을 다시 그리셔야 되는데, 자, 이걸 S모드 자가지고 그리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하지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일 점 오 내려온 자리하고 여기가 연결돼야 돼요. 그죠? 무릎선하고. 여기도 만약에 허벅지를 좀 좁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데하고 맞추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좀 이 바지통이 아주 작은 바지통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 지금 밑단 둘레 사십으로 잡았거든요. 아주 좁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선에서 무릎선을 맞춰서 허벅지도 조금 여유 있게 그렸어요. 그래서 요 선하고 무릎선을 맞출 거예요. 요렇게 안쪽으로, 원래는 최종 목적지는 요것인데 안쪽에다가 최종 목적지는 여긴데 안쪽에다 댔습니다. 그래서 살짝 삼분의 일 정도를 그리시고 자를 그대로 돌리시면 밑에가 밖으로 빠지는 거 보이시죠? 두 번 여기랑 연결해서 얘랑 연결될 때까지. 자, 요렇게 얘도 원래 기본선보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 돼. 바깥으로 나가신 건 상관없지만 여기까지 그리셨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렇게 들고 S모드 자를 가지시고, 자, 얘는 이제 조금 여기다 요렇게만 표시해 놓으시고, 여기 혹시 나중에 다시 할 때를 위해서 기본선 여기 앞판이 여기였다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해 놓으시고, 이제 핀을 좀 뽑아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핀을 아까 두, 두 개 꽂으라고 그랬죠. 핀 꽂으시고 살짝 치울게요. 왜? 너무 두꺼우니까 조금 방해가 돼서. S모드 자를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패턴이 크니까 큰 원으로 하세요. 저는 패턴이 작아서 작은 원으로 합니다. 요렇게 해서 하나 살짝 반 그리시고 뒤집어서, 그러니까 삼분의 이 정도 그리시고 여기 사선하고 연결해서 하나 더, 여기가 좀 들어간 거 싶으면 조금 더 이렇게. 자, 여기까지 그렸어요. 그런 다음에 자, 여기를 재보셔야죠. 재보셔서 허리 플러스 다트 이의 허, 뒷판 허리선, 거기서 이 등분을 잡으시는 거예요.
이분의 일을 잡으셔서 요 선에서 수직이 되게. 그런데 요거 하기 전에 먼저 하셔야 될 일이 있어요. 뭐냐면 요 선이 여기랑 요 선이가 요 선이 지금 좀 크게 잘라서 길이가 같은지, 요쪽도 요 선과 여기가 길이가 같은지, 어, 여기 보시니까 조금 차이가 나네요. 다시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 요렇게 해서 완성됐더니 조금 차이가 나서 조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 선, 여기 그 붉은 선으로 했습니다. 근데 진해서 붉은색이 검은색이 되네요. 자, 요렇게 해서 다시 사선으로 혹시 붉은 선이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교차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직각이 되게, 요 지금 고친 선에서 직각이 되게 내리시는데 얼만큼 내리시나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내리셔서 점을 찍으시고, 양쪽으로 다트가 이 센티미터였죠. 이 센티미터였으면 양쪽으로 일 센티미터씩 잡으셔서 다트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벨트 그리셔야 되겠죠? 앞판을 살짝 좀 치워 놓으시고 벨트를 그리실 겁니다. 벨트를 여기서 똑같은 길이로, 길이로 벨트 잡으시고요. 밑에 고친 선에서 하셔야 되는데 옆선으로 이렇게 잡으셔서 잡으시고요. 두 점 연결. 자, 요거는 벨트는 엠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청바지 뒤에는 뭐가 있죠? 요크가 있습니다. 요크가 있어서 요쪽에서는 좀 작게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더 이상 내려. 예전에는 벨트가 위로 허리 위를 잡았기 때문에 벨트를 요크를 좀 크게 잡았었는데 요즘은 벨트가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요크가 너무 크면 주머니가 너무 밑으로 달려서 엉덩이가 처져 보이거나 아니면은, 어, 좀 불편해 보여요. 그래서 요크를 조금 작게 하셔서 오에서 육이 넘어가지 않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잡으시고 이쪽도 역시, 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 옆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 잡으셔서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곡자를 가지시고 살짝 두 점 연결 잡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다트가 이렇게 남죠. 여기까지 요크에도 뭐 그 다트가 잡힐 일이 없으니까 여기도 엠피를 시켜주실 거고요. 다트가 요만큼 남으니까 얘를 너무 얄밉죠. 옆으로 그거만큼 얼만큼이 되나 재셔서 그거만큼 들어가셔서 옆선이랑 살짝 연결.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나중에 날릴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뒷판이 다 끝났어요. 그래서 밑에 선도 연장선을 그려 놓으시고, 요 무릎선도 이렇게 좀 표시를 좀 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시면서, 근데 하나 더 중요하신 건 여기서 보실 때 여기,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식서가 되는 건 아시죠? 여기서 수직이 되게. 그럼 요크도 방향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식서가 이쪽으로 되게요. 여기가 네, 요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뒷판은 끝납니다. 앞판보다 훨씬 쉬웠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는데, 우리 앞에, 그리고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일은 여기서도 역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엠피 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정확하게 재셔서 미리수까지 정확하게 재놓으셔서 벨트를 다시 그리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뒷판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